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가 하루 만에 10% 이상 반등했다고 하는데 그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카르다노가 하루 만에 10% 이상 반등했는데 카르다노의 NFT 거래량 상승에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려있다가 이번 주 대형 기업의 예상보다 강력한 실적 보고서에서 연준이 예상보다 빨리 금리 인상 속도를 완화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기며 전반적인 시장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었고, 이번 주 코카콜라 및 GM과 같은 글로벌 기업의 다른 긍정적인 수익 데이터는 경제가 잠재적인 연착륙을 달성하여 중기적으로 더 낮은 금리를 허용할 수 있다는 희망을 불러일으켰으며, 또한 주택가격지수의 새로운 데이터에서 지난 7월에 비해 상당히 하락한 수치를 보여주면서 이러한 긍정적인 신호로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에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15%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Bonds.org는 탈중앙화 대출의 개척자로서 카르다노 애호가가 검열 방지 대출 및 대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카르다노의 유동성을 위한 관문인 Bonds.org는 유동성 대출이 필요한 차용인에게 접근 가능한 저비용 금융을 제공한다고 하며 차용자는 암호화 자산을 청산할 필요 없이 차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Bonds.org 창립팀은 카르다노 생태계 내에서 VC가 없는 DEX의 출시를 포함하여 이미 엄청나게 수익성 있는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완전히 제공한 놀라운 실적을 자랑하고 있고, 생태계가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 Bonds.org는 즉시 대출 및 대출 기회를 제공하는 곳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팀은 이미 선도적인 생태계 launchpad, stable coin 및 기타 잠재 파트너 프로젝트와 강력한 파트너십을 확보했다고 보고했으며, 팀의 풍부한 경험, 노하우 및 업계 최고의 사례에 대한 지식 덕분에 Bonds.org는 카르다노 생태계 내 모든 시장 참가자의 번영을 증폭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카르다노는 네트워크 활동 볼륨 및 일일 거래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하는데, 카르다노의 on-chain metrics에 따르면 지난 몇 주 동안 시장에서 보아온 에이다의 부정적인 가격 성과에도 불구하고 현재 네트워크 활동과 일일 거래 강세를 겪고 있다고 하며, 네트워크의 1일 transaction 수는 50%의 블록체인 load에서 100K를 향해 가고 있으며, 네트워크 활동 및 1일 transaction 측면에서 예기치 않은 실행의 가장 가능성 있는 이유는 NFT 산업의 갑작스러운 회복으로 보이고, 거래 건수, 블록당 평균 거래 건수, 24시간 주소 활동이 모두 증가세를 보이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이러한 경향은 투자 수단으로서의 에이다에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카르다노 개발자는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 기간 동안 NFT 기술을 제공할 수 없었는데, 이것이 네트워크가 이더리움 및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단기 이익을 찾고 있는 새로운 투자자의 물결을 놓친 이유로 밝혀졌고, 운 좋게도 DeFi는 에이다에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디지털 자산 산업이 회복될 경우 주류 투자자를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에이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제가 불과 하루 전에 브리핑 드렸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말이 카르다노가 현재 너무 과소평가되어 있다는 말인데, 카르다노는 여러가지 업그레이드를 성공적으로 진행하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고질적인 단점들을 대부분 보완하였고, 다가오는 히드라 업그레이드 및 FTX 상장 등 아직까지 큰 호재들이 남아있으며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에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매도 압력은 남아있다고 생각하며 다음 FOMC까지 한 번 더 연준이 매파적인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눌러줄 것으로 보이지만, 카르다노는 잠깐 반짝 상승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년 초까지 꾸준히 랠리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제가 이틀 전까지 에이다가 저점을 찍고 곧 반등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작년에 보여줬던 1800%가 넘는 말도 안 되는 성장률까지 힘들더라도 올해 말에 크게 펌핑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니 지금처럼 에이다의 가격이 충분히 하락했을 때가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